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우리 먹방 안 해요? 음식 좀 주세요. 네. 그래서 마지막 광고하면서 저희 오늘은 저거 협찬인가요? 그냥 먹는 건가요? 주시는 건가요?
선물입니다.
아, 저희가 시청자분이
감사합니다.
와.
와, 설빙이에요.
저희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설빙에서 팥빙수를.
오.
치즈
와. 치즈.
아,
설빙이랑 망고 치즈 설빙 이렇게
우와,
너무 잘
주셨어요.
대박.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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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설빙 제일 좋아.
저도요. 설빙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설빙 갖고 낚시질을 얼마나 했는지 우리 사장님이 설빙 줄 것처럼 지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번째 왔다니까 드디어 나오네요, 설빙. 그래서 마지막 광고 좀 하면서 저희 먹을게요.
네. 네.
잘
잘 먹겠습니다.
축제 정보 알려드릴게요.
먹겠습니다.
네. 화면 띄워주세요.
먹으면 안 돼?
네.
드세요, 드세요.
먹읍시다. 살 빼요?
아니요?
응.
네. 오늘의 축제
살을 왜 안 빼?
안 빼도 돼요.
정보는 강원도 고성 하니팜 라벤더 축제입니다.
그래, 운동하니까 안 해도 돼.
강원특별자치도 고성 금강산 자락의 작은 산골 마을에는 6월이면 언덕이 보랏빛으로 물들고 라벤더 향기가 가득하다고 하는데요.
맛있겠다. 맛있어. 안
라벤더와 양귀비, 호밀밭이 주변 풍경과 어우러지고 빈티지한 정원과 향기 가게가 이국적인 장관을 만들어 놓습니다. 6월 23일까지 본 축제는 계속되고 있으니 도시의 삶이 답답하실 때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맛있다, 맛있어.
저는 이곳 가봤거든요. 되게 사진 스팟으로 이미 유명한 장소고요. 되게 예쁘게 해놔서 사진이 되게 잘 나와요. 도로가 제가 갔을 때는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어서 보라색이랑 노란색 조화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패션 팁을 드리면 보라색과 노란색은 굉장히 잘 맞는 색이에요.
네. 그래서 되게 사진도 잘 나오고 이미 핫스팟인 곳이니까 여러분들도 딱 라벤더 시즌에 방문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성은 휴전선하고 가까워요. 그래서 북한 방송이 잘 잡혀요. <laughs>
<laughs> 아, 웃기다.
단파 라디오를 가져가시면 북한 방송을 들을 수 있는 곳입니다.
<laughs> 너무 재밌네요.
<laughs> 고성에 저기도 있지 않나요? 공룡 뭐 이것도 있지 않나?
고성에 공룡이 있나요?
공룡 박물관 뭐 공룡 뭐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공룡 뭐죠?
라벤더는 심신 안정에 굉장히 좋은 향이에요. 그래서 라벤더 향도 좀 맡으시면서 나라가 어수선하니까 좀 심신의 안정을 취하고 뭐 우리가 노력해서 안 되는 일에 애쓰지 마시고 할 수 있는 일을 하시자고요.
맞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는 지금 너무 맛있는 설빙을 먹고 있으니까 기분이 저절로 행복해지는데요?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네.
맛있어서 행복하네요.
그러니까 이 행복한 순간에 무엇을 깨달은 줄 알아?
네, 행복이에요, 이게. 네.
우리가 방송을 하는 내내 힘들었구나.
아.
사실 오늘 에어컨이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행복은 행복한 순간에 대한 어떤
<laughs>
향유이기도 하지만 그 순간에 아는 거지. 그 전에 내가 행복하지 않았다는 거를.
맞아요. 맞아요. 이거 한 입 딱 넣는 순간, 이게 행복이지.
살 것 같아요.
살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방송 1시간 동안 너무 동안 힘들었던 거지.
진짜 살 것 같아요. 너무 배고팠어요, 진짜.
네, 많이 힘들었던 거죠.
이거를 봤을 때 그냥 왜 이제 너무 배부를 때는 산해진미를 갖다 줘도 그냥 시큰둥하잖아.
<laughs> 그쵸, 그쵸. 맞아요.
그게 만족스러운 상태에서 어떤 거는 시큰둥해. 근데 막 떡볶이 하나를 보여도 막 마음이 막 아 이럴 때는 배가 고팠던 불만족 상태였던 거잖아요.
네.
이게 너무 반갑다는 건 우리가 그냥 불만족 상태였다는 거지.
<laughs>
배고팠어요.
그치, 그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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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오늘 방송은 어떠셨나요? 저희가 힘드네요.
네.
<laughs> 구독자도 안 늘고 시청률도 안 나오고 그래서 저희가 한 주 쉬어갑니다. 저희 사장님이 너무 돈이 없으시다고 돈이 안 된다고 한 주를 쉬시겠답니다. 그래서 다음 주 한 주 쉬고요. 저희는 그 다음 주나 혹은 다다음 주 6월 말이요? 네. 6월 중순에 사장님이 다시 심기일전해서 하시겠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설빙 먹으면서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고요.
네.
그 쉬는 동안에 다음에 저희가 돌아올 때는 구독자가 10배로 늘어올 수 있도록 많이 공유해 주시고 뭐라 그랬지? 조댓구알?
네, 조댓구알 맞습니다.
<laughs> 네, 조댓구알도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댓구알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신청.
무시한다, 무시한다. 아세요?